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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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파일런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하우스 가오가라. 내 목숨을 아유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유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미네랄이 부족 교전 중입니다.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이샤투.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용해가 나를 인도하리라.
베스핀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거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완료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복수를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미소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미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시의 뜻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신호수신 중 날 환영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베 템플라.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같은 생각.
내 목숨을
길이 정해져.
업그레이드 완료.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완료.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 목숨을 아이어에.
카살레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가시의 뜻을 받들어.
카살레 템플라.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이샤투.
카살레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드디어.
제라하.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길이 정해졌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원하는 바를 말하라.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카사르네 템플라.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등을 위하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카살베 템플라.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하리라.
지하우스.
부름에 응하라.